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21절로 시작합니다. 구약에서 하나님과 옛 언약을 맺은 이스라엘에게 주님이 하나님의 율법을 주셨습니다. 십계명을 비롯해서 제사를 지내야 할 여러 가지 규례들과 그리고 그걸 실행할 수 있는 조례라고 할 수 있는 율례를 주셨어요. 그 외에 제사장 나라요 거룩한 민족이 되기 위한 여러 가지 시스템에 대해서 절기에 대해 주님 말씀하셨죠. 말하자면 이스라엘의 헌법을 주신 겁니다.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은 이 헌법과 법에 따라 살아라. 근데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아직 당신의 몸인 교회를 세우기 전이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당신이 십자가에 죽고 부활해야만 명실공히 예수의 몸인 교회가 세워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교회와 새 언약을 맺기 전에 그리스도의 법을 선포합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의 율법을 확장하고 그리고 그것을 심화시킨 그리스도의 법을 선포를 합니다. 그게 산상수훈에 나와 있습니다. 그 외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가운데 그리스도의 법의 내용들이 이제 선포가 되는데, 그리스도의 법의 특징은 행위의 법인 하나님의 법을 마음의 법까지 확장을 시켜버립니다. 그러니까 행위로만 죄였는데 이제는 마음으로도 죄인 거예요. 그러면 마지막 때 하나님 우리를 심판하실 때는 어떻게 심판을 하시느냐? 하나님의 율법 갖고 심판을 하세요. 심판이란 건 객관적이어야 되니까. 행위 갖고 심판을 하시거든요. 그러면 그리스도의 법은 왜 주셨을까요? 심판할 때는 그리스도의 법을 적용하는 게 아니에요. 뭐 그리스도의 법을 주신 이유가 있거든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그리스도가 원하는 사람을 주님께서 이제 세우는 데 있어서 그런 온전한 사람이 되는 하나의 그 꼴로서 그리스도의 법을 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법, 그리스도 법이 따로 구분은 되는 거 아니지만 말하자면 하나님의 법이 기초고 그리스도의 법은 이제 그 꼴이 되는 겁니다. 그거를 주님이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마음에까지 죄를 짓지 않는 사람이 되는가, 그거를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율법도 못 지키는데 마음까지 온전해지라고 하는 그리스도의 법은 어떻게 지키겠어요?
이건 꿈도 못 꾸는 거예요, 사실은. 근데 여러분이 꿈을 안 꾸시면 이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꿈은 꾸셔야 되는데 여러분이 이걸 실천하는 데는 철저하게 생명의 영의 법이 이 산상수훈의 계명 하나하나를 새겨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영 안에 새기고 여러분의 마음에 새기고 이성에 새기고 그랬을 때 산상수훈의 계명 하나하나를 지킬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 전까지 불가능합니다. 그럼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 이 산상수훈에 있는 그리스도의 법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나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나는 그렇게 실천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여러분의 거룩한 열망을 계속해서 구하시고, 그리고 여러분이 어찌하든지 여기 있는 그리스도의 법에 따라 살려고 여러분이 노력을 하셔야 돼요. 결과는요, 여러분 안에 있는 원죄가 나타나요. 여러분 안에 육신이 드러나고 옛사람이 드러나고 여러분 안에 있는 그 율법적인 자기의가 드러나고 세상을 사람이 다 드러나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아, 내 능력으로 안 된다는 것을 느끼는 순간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주인이 되시면서 영이 그걸 새기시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신앙의 역설입니다. 근데 이걸 논리적으로 생각해가지고 하나님 법도 못 지키는데 무슨 놈 그리스도의 법을 지킬 수 있겠냐? 이건 하나님의 은혜로 지킨다 였다고 생각하면서 아예 거룩하게 살 생각도 않고 그를 위해서 주님 앞에 기도도 않고 시도도 안 하는 사람, 육신의 포로가 돼서 천국 가기 참 힘듭니다. 그것은 예수 믿기 전에 나라고 하는 정체성과 예수 믿고 나서 나라는 정체성이 바뀌었다는 걸 모르는 거예요. 예수 믿기 전에 마귀 자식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하면 안 돼요, 그때는. 하는 쪽쪽 마귀가 하는 거고, 예수를 믿고 나면 새 사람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율법대로 살고자 하고 그리스도의 율법대로 살고자 하는 건 새 사람이 하는 거예요, 새 사람이. 근데 새 사람이 하려고 하지만 항상 옛사람이 끄집어당겨요. 옛사람이 엉거붙어 있기 때문에 그럼. 그래서 내가 할 수 없다고 하는 순간 옛사람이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그때 새 사람 안에 오신 영이 우리 안에 새기시는 거예요. 말하자면 새 사람과 옛사람이 이렇게 떨어져 나가는 일이 있어져야만 새 사람으로 이걸 이루게 되는 겁니다, 이게. 근데 항상 전면은 새 사람인데 후반전은 옛사람이에요.
그러면 완전히 이제 우리 망했다는 순간 연장전에서 우리가 이제 새 사람으로 살게 되는 거예요. 전반전은 승리, 후반전은 절대적인 패배, 연장전에 승리하는 거예요. 이런 구조로 된 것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입니다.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여기서 옛사람은 새사람 옛사람 말하는 게 아니에요. 구약의 옛사람을 말해요. 예수를 믿는 신약의 사람은 새 사람이에요. 근데 옛날에 옛 언약이었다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했던 그 옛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를 들었는데 나는 이런 이야기를 한다 그 이야기입니다. 지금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된다. 화내는 거 있죠. 형제에게 화내는 거. 그리고 분노하고, 그리고 질책하고, 이게 인격적으로 이제 고통을 주는 거, 완전히 무시해버리는 거. 그러면 심판을 받죠. 누가 심판합니까? 상대방이 나를 향해서 그 대가를 치르게 화를 또 내겠죠. 성령이 우리 안에 심판을 하죠. 그래서 영이 소멸돼 버려요. 그리고 주셨던 하나님의 어떤 그 약속이 이제 지연되죠. 그런 식으로 심판을 내부적으로 하는 거예요. 외부적으로 여러분 받는 심판은 말할 필요 없고요. 지금. 그 다음에 형제에 대해 나가라는 것은 욕하는 걸 말해요. 이제 심하게 명예훼손하는 거. 그리고 이제 손해를 끼치고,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사회적으로 이제 매장시키는 그런 짓들을 하죠. 그러면 공해에 잡힌다는 이야기는 구체적으로 재판을 해가지고 대가를 치르는 걸 말해요. 이제 이거는. 이거는 이제 사회적으로 비난이 들어오는 거 말이죠. 다른 사람으로부터 어떤 자신의 잘못에 지적당하는 상황. 제일 이제 난해한 구절, 잘못 해석한 게 미련한 놈이라는 거예요. 동양 문화권에서 미련하다고 말한 것은 욕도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면 화내는 정도도 아니고 그 밑에 단계거든요. 미련한 놈이라고 하는데 무식하다고 하는데 그런 뜻이 아니고 기독교 용어로 하면 이단이라고 하는 거예요. 너는 이단이야. 이단이니까 교회에서 쫓아내야 돼. 이단이니까 쟤는 박탈을 해야 돼. 이단이니까 저는 망해야 돼. 그렇게 말하면 지옥불에 들어가는 거죠.
그럼 왜 지옥불에 들어가겠어요? 저 사람은 이단적인 거야. 문제가 좀 있어. 그러나 정통이야. 근데 그 정통을 향해서 이단이라 한 자는 정죄의 영을 받은 거예요. 사단에 완전히 꼬붕이 된 거거든요. 하나님 너는 안 되겠다. 교회를 분열시키고 교회를 사단의 도관에 집어넣기 위해서 분열시킨 너는 너부터 지옥 가야 되겠다. 지옥에 집어넣어. 그래서 이단을 잡는 이단의 감별사들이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진짜 이단을 이단이라 그래야 돼요. 그리고 진짜 정통을 정통이라 그러고. 근데 상당수가 그 사이에 걸려져 있어요. 교리에 있어서는 정통인데 부분적으로 이단적인 발언이나 행동을 하거든요. 그럼 그런 부분을 지적을 해줘야 돼요. 그러지 이단이라 매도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제. 그러면 주님이 심판 반드시 하세요. 왜냐? 그 사람이 교리적으로는 핵심적 교리는 정통이지만 부분적으로 이단적인 발언을 하고 잘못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을 지적을 해서 회개를 시켜야 되는데 그런 사람을 교회적으로나 사회적으로 완전히 매도하기, 매장을 시키기 위해서 하는 자는 무슨 영을 받았겠어요? 사단의 영을 받아서 그 짓을 하는 거예요. 그게 심해지면 이제 어때요? 그 사람이 가지고 있었던 믿음마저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히 사악한 교권 또는 어떤 정죄하는 것, 그리고 그 명예요. 또 그런 속에서 어때요? 상대방이 무모하게 돈을 가져오잖아요. 착복하는 일들. 그리고 사회적으로 자기 앞장서 가지고 하는 그 사회적인 어떤 그 인정받는 거, 주님이 신랄하게 하나님 심판해 버리세요. 왜냐? 너는 이단적이란 것까지 알잖아. 그런데 너는 살지는 않으면서 그렇게 사람들을 매도하는 일을 하고 금품을 받고 그거를 통해서 위세를 떨치냐? 지옥으로 들어가 버리라 그랬어요. 그러면 여러분은 그런 생각이 들까죠? 그러면 왜 하나님은 그 사람들을 계속 설치도록 놔두냐? 그런 사람들이 있어야만 아까 이단적인 사람들이 이단이라고 정죄를 받으면 회개를 하잖아요. 회개를 한 사람은 정통으로 가요. 근데 그런 사람들 중에서도 계속 우기면서 자기가 잘못하지 않았다는 사람도 사실은 멸망으로 가는 거예요. 그를 위해서 주님 쓰시는 거예요. 그 사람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참 조심해야 돼요. 나는 지난 한 5년 동안 한국에서 이 주사파 그리고 이 동성애 차별, 민중민주주의, 한국의 네오막시즘을 막는데 1등 공성을 낸 전광훈 목사라고 생각하고 그들과 함께하는 수많은 목사들과 기독교인들을 생각을 해요. 근데 참 불쌍해요. 그렇게 욕하고 남을 정죄하고 반대한 사람들은 다 좌파라고 매도하고 말도 안 되는 누명을 씌운 거 보면서 참 저 사람들 천국 가기 힘들겠다. 여러분, 우리는 행위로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대한민국을 주사파에서 구하고 동성애 독재 세력에서 구하고 민노총에서 구하는 위대한 일을 했기 때문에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그건 스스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진리를 자신들이 짓밟는 거예요. 우리는 선한 일을 하고 위대한 업적을 남기고 애국을 하고 교회를 보호했기 때문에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예수를 믿는 믿음 때문에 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는 뭐예요? 위대한 일은 못하더라도 죄를 지면 안 되는 거예요. 정말 사람들이 인정하는 공로는 없더라도 여러분 잘못한 건 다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이 회개가 먼저예요. 하자를 없애는 게 먼저예요. 천국 가는 비결은. 위대한 일을 많이 하는 게 천국 가는 비결이 아니라 내가 가진 고질적인 죄, 악한 것, 더러운 것, 이걸 예수 피로 씻어야 돼요. 그러면 천국 가요. 그런데 엄청난 일을 하고 정말 위대한 일을 했는데 악한 짓을 계속한다. 거짓말을 계속한다. 남을 정죄하는 걸 밥 먹듯이 한다. 그 사람이 지옥 가버려요. 하나님 용서 안 하세요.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이야기는 뭐냐? 오늘 예배를 가야 되는데 지난주에 장로님하고 다퉜어. 그게 걸려. 그러면 주일 예배 전에 전화해서 장로님하고 풀어야 되는 거예요. 무슨 일 때문에 집사하고 다퉜어. 그럼 집사끼리 그 화해하라는 거예요. 어떤 일 때문에 목사님한테 시험 들었어. 주일 설교 전에 가서 전화를 하든 찾아가서 사과하라는 거예요. 그 이야기입니다, 이게. 그러지 않고 너가 예배 참석한들 레마가 임하면 성령 충만이 임하고 말씀이 임하겠느냐 이거죠. 자기가 신앙이 좋다고 와서 자리에 그냥 앉아있는 것뿐이라 그 이야기입니다. 또 하나는 너를 고발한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 급히 사화하라. 그 고발한 자가 너를 재판관에 내어주고 재판관이 옥리에 내어주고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그 이제 서로의 갈등이 심해져서 구체적으로 이해관계 있을 때 돈을 떼먹었다든지 사회적으로 완전히 매장하는 그런 악행을 했다든지 말도 안 되는 누명을 씌워가지고 상대방이 나를 세상의 법정에 고소할 만큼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되었을 때 이제 사과를 안 하면 자기가 그 대가를 지불해서 감옥에 갇히게 되잖아요. 이게 이제 오늘날 영적으로 이거를 적용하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뒤틀려지는 하나님이 싫어하는 짓을 하고 있어요. 그럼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여러분? 사단이 참소를 해요. 그러면 그 참소 때문에 하나님이 여러분의 은혜를 주실 수가 없어요. 공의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빨리 여러분이 죄를 지은 당사자나 갈등한 사람 그 문제를 해결해야 돼요. 사단의 참소가 사라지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 은혜를 주시는 그런 어떤 측면으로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도 있어요. 영적으로는. 간음하지 말라고 하였다는 걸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에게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이거를 문자적으로 해석한다고 그러면 남자만 음욕을 품나요? 여자는 안 품나요? 그런 식으로 해석하시면 안 되는 거죠. 이게 그래서 성경에 쓰여진 역사적 맥락을 이해를 해야 돼요. 그때 남자 중심의 사회였어요. 그리고 대부분 말씀이 남자가 집에 가서 아내와 아이들을 가르친 시대였거든요. 그러니까 남자의 간음 이야기만 한 거예요. 오늘날은요. 그렇게 한마디로 내가 너희에게는 음욕을 품은 인간들마다 뭐 이렇게 해요. 인간들마다 이성을 볼 때마다 마음에 간음하였다든지 아니면 동성애라든지 이성애를 막론하고 음란한 마음을 품었으면 다 간음했다 이렇게 말씀하시겠죠. 그러면서 주님이 음란이 얼마나 뿌리 깊은 죄악인가를 예를 든 거예요. 내 눈이 실족을 했잖니? 그럼 눈 뽑아버려라. 눈을 뽑아서 다시금 너가 눈으로 죄를 짓지 않고 그래서 너가 천국 가는 게 낫다는 거죠. 계속 그 눈이 있어서 눈으로 죄를 짓게 되면 지옥 가게 되지 않냐. 그러니까 천국 가려면 그 눈을 뽑아버리라. 이거는 문자적으로 해석하나요? 어느 누구도 문자적으로 해석 안 해요, 이거를. 비유로 해석하지. 또 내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리라. 갑자기 오른손이 왜 나올까요?
마음으로 음란한 것은 눈으로 짓지만 그 다음에 이제 마음으로 음란한 다음에 어때요? 실제로 몸으로 음란을 실행에 옮기잖아요. 그럴 때 어떻게 했어요? 상대방 여인을 한마디로 강압적으로 끌고 와서 성폭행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놈의 손목아귀 끊어버리는 거예요. 잘라버리는 거예요. 그만큼 주님이 강력하게 이야기하시는 거거든요. 이제 이야기는 뭐냐? 음란이 우리 몸속까지 파고오는 죄악이에요. 그래서 몸 안에 있는 죄 개념을 이야기할 때 음란이라고 그래요. 몸 안에 들어와 죄를 지어요. 다른 거는 몸 밖에서 몸이 죄를 짓는 거예요. 그만큼 이게 깊이 들어오거든요. 그러려면 어떠셔야 되겠죠? 여러분 눈 빼셔야 돼요. 손 잘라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 눈 빼고 손 자른 게 뭐죠? 내가 죽어버린 거예요. 특별히 여러분 마음 안에 들어오는 수많은 죄악 중에 이 음란은요, 여러분이 완전히 그리스도 앞에 죽었다는 것이 검증될 때 끝나요. 이게 제가 경험해 준 거예요. 가장 마지막까지 따라오는 게 음란이거든요. 그러니까 한 톨에 자기 의도 없는 이 성적인 문제에 관한 한 그랬을 때 이게 딱 끝나요. 그러기 전까지는 계속 따라오는 거예요. 계속 따라와. 그래서 예, 오른눈은 눈으로 따라오잖아요. 오른손으로 음란한 짓 하고. 그 말씀 하시는 겁니다. 또 일렀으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나, 모세에게 한 얘기죠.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간음하게 한 것이라는 거예요. 또 그렇게 성적인 문란 때문에 이혼한 여자에게 결혼한 사람도 간음이라 이야기하셨어요. 이것도 그렇습니다. 주님이 신약시대에 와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얘기를 하나 더 추가해요. 신앙의 연고로 말미암아 같이 못 살겠다 하면 이혼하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은 이제 배우자가 음행한 연고로 도저히 살 수 없겠다는 생각이 들면 이혼해라. 그 이야기 하는 거거든요. 그러나 그가 회개하고 같이 살겠다면 같이 살아라. 중요한 거는 뭐냐? 이혼의 조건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른 조건이 아니에요. 근데 오늘날 크리스찬들이 뭐 때문에 이제 이혼하죠? 돈 때문에 이혼하잖아요. 그래서 부부가 되고 나서 돈 때문에 이혼을 안 하려면 돈을 쓰는 원칙을 세워야 돼요.
상대방의 빚을 지우는 짓을 하면 안 되는 거야, 배우자가. 그럼 뭐 하겠어요? 결정적으로 집안에 빚을 주는 사업이나 투자나 그리고 어떤 경비 지출은 의논을 해서 해야 되지, 하지 않으면 그건 나중에 이혼 조건 되는 거 아니겠어요? 자본주의 사회에서 빚을 10억을 져버렸다, 남편이. 그거를 떠안고 살 아내가 어디 있어요? 벌 수 있으면 모르지만 딱 보니까 평생 나는 10억 갚다 끝나네? 예컨대 빚보증을 섰는데 그럼 이혼하는 거지. 이혼해야 10억에서 벗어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나는 예수님은 그 당시에 가장 심각한 죄를 이 음란을 보셨기 때문에 이야기를 했잖아요. 오늘날 말하면 그런 거예요. 오늘날 아이가. 현실적으로 사람들이 빚보증을 섰는데 배우자가 평생 못 갚을 빚을 져버렸다. 그럼 사람들이 다 이혼해보잖아요. 그래서 이 시대에 가장 중요한 거 빚이에요, 빚. 배우자의 빚. 네. 연대보증서. 그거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시대가 바뀌었어. 자본주의 사회예요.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만 이 돈에 관한 이야기는 뒤에 나옵니다. 그래서 이 음행에 대한 말씀을 오늘 하셨죠. 그래서 나는 죽고 주님이 사시는, 그래서 주님이 주인 될 때 여러분 안에 있는 음행이 끊어져요. 대부분 사람들이 그러죠. 나가라 하는 자라든지 여기 노하는 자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지킬 수 있을 것 같은데 후자가 잘 안 된다고 그러죠. 이야기는 주님이 이 음행의 문제로 우리를 완전히 죽여버리시는 거예요. 그럴 때 여기서 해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쪼록 여러분들이 정말 나는 죽고 주님이 사는 그런 주님의 종이 되어서 성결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길 바랍니다.